어, 추워. <laughs> 안녕하세요. 정이에요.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 년 마무리한 날이네요. 어, 어제 쪄두었던 고구마.
아, 누나, 내가 다음에 피자 사줄게. 아니, 태기 형보고 사달라 그래.
비닐장갑을 먼저 빼고
내일이나 모레 다치면 얼마나 좋아. 이거 어차피 며칠만 타면 되는 건데.
이렇게 해서, 아 맞다, 밑에 있는 거 물 빼야 될 것 같은데.
내일 안 다치면 딱 좋잖아.
응, 고구마 진짜
왜 하필 너 맨날 다쳐가지고.
한 칸 잠깐 놔두고.
아유, 우리 작은 누나가 내 천지시나.
어이, 정석준! 사랑니 죽었니?
알았다.
살아있구나. 그럼 나 간다.
어디 가는데?
오랜만에 새끼 등산.
음.
어, 아,
아, 얼른 나도 구경 갈 거야.
나보다 큰 애가 어떻게 언니?
이제 됐다.
무슨
올 한해 시간이 정말 빨리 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김치, 제 부모님께서 담가주신 김장김치.
아니, 상관없어. 그래도 밥은 먹자.
저희 친언니와 저희 친언니 친구 단둘이서 만든 거래요. 고구마를
내가 형
음,
다 잡았는데.
음.
어디 갔지 내 동생?
여기다가 딱 얹어서 음,
야, 없어. 빨리 들어와.
음,
야, 우리 계속 이러다 걸리는 거 아니야? 절대 절대. 지금까지 한 번도 걸린 적 없어요. 태기는?
이 핸드폰에는요, 백이십만 화소의 추억과 눈물에도 끄떡없는 방수 기능이.
어때? 이 정도면 팔릴까?
음.
뭐가 그리 복잡하게 살아? 민키타 폰 넣고 지장 받고 입금 받아. 편하지? 중고폰을 민키타라. 민키.
제 친구 중에는 김치 못 먹는 애가 있어요. 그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음, 김치를 잘 못 먹더라고요. <laughs> 나이가
커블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한심한 핑계가 뭔 줄 알아?
나보다도 많은데.
책 읽을 시간이 없다는 핑계. 그냥 윌라를 들어. 더 많은 책을 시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
음, 이제 몇 시간 안 남았네요.
독서, 음악처럼 편안하게.
오늘 같은 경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음, 영하 십사
윌라 오디오북. 핑계 대지 마.
그라나 그라나 그라나.
도까지 있었어요.
생그라나라는 말입니다.
기온의 날씨 차이가.
매일 그라나 파다노 치즈와 고메버터, 허니의 생생한
그냥 나가서 감기 걸리는 것보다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 겸
짜감 생그라나 치킨.
이렇게 가지고 그라나?
절대 절대 지금까지 한 번도 걸린 적 없어.
일하기보다도 간식으로 찐고구마 이렇게 두고 먹는 것도 괜찮은 것
되게.
여기 있다.
같아요. 살짝 살짝.
아직 추운데.
응?
운동 좀 해라 채태. 어?
시차 적응이 안 돼서 그래.
기분 내고. 야, 너희들 몸 좀 풀고 있어.
음.
나 화장실. 잠 좀 깨, 새끼야.
지금 현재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보고 있어요. 원래 마탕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음, 마탕 만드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기도 하고, 내일을 위해서 음,
웬일이냐?
옛날 당면 미리 구매해 두었어요.
전에 네가 매준 거 그대로야.
음.
풀어지면 다시 못 맬 것 같아서 내가 한 번 더 세게 묶었어.
잡채도 만들고 불고기에도 들어갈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여유가 되면 만두도 만들어 보고. 메밀가루 반죽 미리 해놔야 되나?
너 혹시 내 지갑 열어봤냐?
아니, 안
고구마 만두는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데.
봤는데.
김치랑 고구마랑 궁합이 잘 맞으니까 당면을 빌려서 만두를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만두, 고구마, 김치, 당면, 그러니까 메밀, 만두.
요즘엔 다 이렇게 지퍼팩으로 나와 있어서 편리해요.
야, 엄마,
저 때는 당면 한번 이렇게 포장해서 벗겨지면 다 사용했었어야 됐어요.
야, 장난해? 최고든.
<laughs>
아이고, 우리 덕선이 선배가 그러라고 했대.
그런데 당면이 이곳에 불려놓을 것인데
애들 확 좀 불러버리게.
고구마 전분이래요. <laughs> 예. 레시피는 이렇게 뒷면에 나와 있어요. 당면으로 원래 당면을 불려놔야 되는데 작은 당면이 아니라서 이렇게 불려놓으면 한 번 더 통을 갖다 놓고, 이 통은 제 아시는 분 지인분께서 선물해 주셨던 거예요. 어? <laughs> 김치가 많이 들어있었던 통이에요. 이것에 어? 지금 현재 드라마 티비엔에서 나오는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이라는 것을 보고 있어요. 저 세 살 때. 그래서 짠, 반만. 오, 양이 엄청 많네요. 여기에 물만 붓고
아유, 너무 잘해.
불려놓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쉬고 왔다니까.
개봉, 개봉 후에는 부분을 맞춘 후 가볍게 누르면서 닫아줍니다. 주십시오. 지퍼가 있어 사용한 후 보관이 편리합니다.
아, 근데 얘들아, 너희들이 시원하는 이상으로 그냥 오빠한테 진짜 많이 하고 싶어. 아, 뭐야? 왜?
야, 너 세미 아니야?
간단하게 물을 붓고
뭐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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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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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야, 나 보고 싶었다. 아, 야, 태가 너 도영이 형 집에 얘기해. 오늘 학교 집에 계시거든? 빨리.
이렇게 하여서 뚜껑을
어, 알았어.
아이고,
잠깐 상온에 놔뒀다가 냉장실로 보관해도 될 것 같아요. 이것은 저의 원칙. 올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모두 건강하세요. <laughs> 고구마 김치만두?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